봄을 기다리는 파릇한 새싹이 가득한 비닐하우스. 영양분이 꽃으로 가지 못하도록 꽃순 제거 작업에 한창입니다. 이들 손놀림이 숙련돼 보이지만 올 초부터 이곳에 채용된 공공근로자분들이라고 하는데요.
이, 일할 자리가 없어가지고 뭐 막연하게 시간을 보내고 있으니 답답하고 지루하고 했는데 지금 이 시에서 공공근로를 시켜주셔 가지고 아주 즐겁고.
안산시가 올해 가장 큰 목표로 서민 일자리 창출을 꼽았습니다. 일자리가 최고의 복지다라는 슬로건 아래 일자리 확대를 통한 서민 경제 안정을 위함입니다. 특히 공공부문 일자리 확대가 눈에 띕니다. 이 중 올해 공공근로 일자리 사업 예산은 삼십사억 이천만 원으로 안양시 십일억, 부천시 십억에 비해 세 배 정도 많은 수치입니다. 경기도 내 가장 높은 예산입니다.
금년도의 경우 대내적인 경제의 어려움이 예상되고 있으며 저소득층의 경우 더욱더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안산시에서는 지난해 대비 십팔억 원의 예산을 증액 편성하여 저소득층 일자리 확대를 통해 서민가정 안정을 위한 일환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이 밖에도 대학생 일자리, 청년 인턴제도도 확대해 세대와 계층 상관없이 많은 일자리를 늘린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안산시는 매월 십구일 안산 구일구 취업광장을 열어 구직자와 구인자를 매칭해주고 일자리센터에서 상시 일자리 찾기에 도움을 주고 있어 시민들의 일자리 정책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안산시 뉴스 김은혜입니다.